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눈코 속에 피는 매화를 담고 싶은 남자 한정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 새로운 만성 B형간염 치료제 베믈리디의 삼상 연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약제의 삼상 연구라고 하면 그 약제의 효과와 안전성을 보는데요. 그 질환을 가지고 있는 많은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효과와 안전성을 보는 연구를 삼상 임상 연구라고 합니다. 만성 B형 간염은 다섯 개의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면역 관용기, 면역 제거기, 그 다음에 면역 조절기, 그 다음에 면역 탈출기라고도 하는데요. 재활성화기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주 드물지만 S항원이 제거되는 B형 간염 우리가 일반적으로 치료되었다고 하는 이런 단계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항바이러스, B형 간염이 항상 치료하는 것은 아니고 B형 간염을 치료해야 하는 그 시기는 면역 제거기하고 그 다음에 면역 탈출기라고 하는 곳입니다. 면역 제거기는 다른 말로 이항원 양성 만성 B형 간염, 그 다음에 면역 탈출기는 재활성화기라고도 하고 이항원 음성 만성 B형 간염이라고도 합니다. 이 두 시기에는 항바이러스를 써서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해야만이 질환의 진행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바라크루드나 비리어드, 그리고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베믈리디는 바로 이 면역 제거기하고 재활성화기를, 재활성화기 때 우리가 사용하는 약입니다. 베믈리디를 이용한 임상시험은 연구 일공팔, 연구 일일공 두 가지 연구입니다. 연구 일공팔은요, 이항원 음성 만성 B형 간염 환자이고, 연구 일일공은 이항원 양성 만성 B형 간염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입니다. 베믈리디가 비리어드만큼 효과적이고 안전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임상이기 때문에 베믈리디를, 예, 베믈리디와 비리어드를 이 대 일의 비율로 환자를 나누었습니다. 보면 이항원 음성 만성 B형 간염 환자가 사백이십오 명, 이항원 양성 만성 B형 간염 환자는 팔백칠십삼 명으로 전체 약 천삼백 명의 많은 환자를 대상으로 베믈리디와 비리어드를 비교한 연구입니다. 우리가 연구를 비교할 때는 기저 시점에서 양 환자군 간에 큰 차이가 없다라는 것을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환자의 나이랄지, 환자의 성별, 그 다음에 백인, 흑인, 그리고 아시아인, 이들이 비슷하게 양군에 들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저 시점에서는 똑같은데 약제의 차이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간 기능 검사랄지 간 경변이랄지 이런 모든 것들이 베믈리디를 쓴 군이나 비리어드를 사용한 군 모두 다 똑같았습니다. 기저 시점에서. 그리고 이 임상은 처음으로 항바이러스를 사용한 군도 있지만 이미 항바이러스를 사용한 군들도 같이 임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 사용했던 약을 보니까 양군의 차이가 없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동일 조건 하에서 베믈리디하고 비리어드의 효과와 안전성을 비교한 연구가 이 삼상 임상 연구입니다. 이 스터디의, 이 연구의 가장 중요한 그 치료 종료점은 일 년째 혈액 내에서 B형 간염 바이러스 디엔에이가 검출되지 않는 것을 본 것입니다. B형 간염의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혈액 내에서 B형 간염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해서 혈액 내에서 B형 간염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은 상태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지 질환의 진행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B형 간염의 진행 그러면은 간경화나 비대상성 간경변, 간암이 생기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B형 간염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는가를 본 것이 이 연구의 가장 중요한 그 목표입니다. 자, 사십팔 주째 두 약제 베믈리디하고 비리어드를 비교해 보니까 이항원 양성 만성 B형 간염이건 이항원 음성 만성 B형 간염이건 똑같이 혈액 내에서 B형 간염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는 것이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연구를 이 년 더 지속하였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베믈리디하고 비리어드는 공히 B형 간염 바이러스 디엔에이를 억제하는 능력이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항원 양성 만성 B형 간염 환자를 대상으로 한 스터디, 아니 연구 백팔에서 이항원 소실이나 경우에 따라서 이항원이 소실되면서 이항체가 생기는 것을 이항원 혈청 전환이라고 하는데, 즉 이항원 소실과 이항원 혈청 전환이 베믈리디나 비리어드나 또 같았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아시아 사람을 대상으로 볼 때, 아시아 사람 그러면은 일본, 대만, 홍콩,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이 사람들을 보니까 전체에서 나왔, 나왔던 데이터하고 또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아시아 사람에도 똑같이 효과가 있다는 것이죠. 베믈리디가 비리어드처럼.
이렇게 항바이러스 효과는 똑같은데요. 두 약제 간에 약간 차이를 보인 것은 간 기능 검사의 개선은 베믈리디가 비리어드보다 더 좋았습니다. 우리가 간 기능 검사에서 지오티, 지피티를 말하는데요. 이 지오티, 지피티의 개선이 베믈리디군이 더 좋았습니다. 이것은 그 원인을 잘 설명하지는 못하지만 어떤 면역 기전에 약제가 미치는 그 영향 때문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항원 양성 만성 B형 간염에서 이항원의 소실, 그리고 이항원의 혈청 전환, 이러한 것에 베믈리디하고 비리어드 군 간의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사십팔 주간 우선 결과를 보니까요, 두 군 간의 항바이러스 효과는 똑같으면서 약제내성 돌연변이 바이러스는 두 군 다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삼상 임상 연구라고 하는 것은 효과와 안전성을 다 같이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안전성을 보겠습니다. 효과는 두 군이 B형 간염 바이러스 디엔에이를 억제하는 능력이 똑같고 간 기능 검사는 오히려 더 베믈리디가 좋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상 반응, 부작용 쪽은 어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에서 가장 흔히 이야기하는 이상 반응은 두통, 그 다음에 피로, 또는 어지러움, 또는 미식거림, 이러한 증상들인데요. 양 군간에 차이가 없었습니다. 실제 임상에서 약을 써보면 이러한 부작용 때문에 약을 끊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상 반응이 양 군간에 똑같이 나왔다고 하는 것은 베믈리디도 이러한 이상 반응이 거의 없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검사실 성적상으로 이상이 생기는 경우를 보면은 큰 차이는 없었고요. 소변으로 당이 나오는 것이 베믈리디군이 조금 많았고요. 그 다음에 혈액 내에서 나쁜 콜레스테롤, 그러니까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증가가 베믈리디군에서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어, 이러한 그 임상은 앞으로 팔 년 동안 지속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일 년 데이터가 그렇고 금년에 발표되는 삼 년 데이터를 또 보게 되면은 안전성에 대한 정보를 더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베믈리디의 무엇보다의 장점은 베믈리디는 신독성이 적고 뼈 독성이 적습니다. 비리어드 굉장히 안전하지만 비리어드 십 년 임상에서 우리가 보듯이 신장 손상이 약 이 퍼센트 정도에서 생깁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손상을 막고자 나온 약이 이 베믈리디입니다. 왜냐하면 비형간염 치료제는 단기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평생을 고혈압약처럼 평생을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약이 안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베믈리디라고 하는 것은 비리어드하고 같은 테노포비어 약물이지만 더 안전하게 염을 바꾼 것이 베믈리디입니다. 신장에 대한 이거 평가를 사구체 여과율이라는 것으로 평가를 합니다. 여기서 보니까 베믈리디는 신장 손상이 일 년째 거의 없지만 비리어드는 약간 그 신장 손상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구체 여과율이 약간 떨어지죠. 이 연구를 사십팔 주 말고 이제 이 년으로 연장을 하였습니다. 연장해서 보니까 역시 그 베믈리디는 신장 손상에 영향이 없지만 비리어드는 약간 신장 손상이 있죠. 즉 사구체 여과율이 조금 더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뼈 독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신장에 손상이 생기면 신장을 통해서 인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인이 많이 빠져나가게 되면은 그 인을 혈중 내에서 보충하기 위해서는 뼈에서, 뼈에는 인산칼슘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인산칼슘염으로부터서 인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인이 빠져나가게 되면은 뼈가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골다공증의 위험이 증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뼈에 대한 안전성을 보기 위해서 골밀도 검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베믈리디하고 비리어드하고 골밀도를 측정을 하였습니다. 골밀도의 측정 부위는 대개 요추하고요, 그 다음에 고관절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 두 군데 골밀도를 보니까 베믈리디군은 골밀도의 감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비리어드군은 골밀도의 감소가 고관절 그리고 척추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비리어드를 사용할 때는 골감소증과 골다공증이 약간 증가를 하지만 베믈리디에서는 변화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척추에서도 그렇고 고관절에서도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베믈리디가 비리어드보다도 뼈에 대한 독성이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삼상 임상 연구를 결론을 내면은 베믈리디는 테노포비어를 혈장 내로 들어가서 일단 혈장 농도를 높이고 난 다음에 간세포 내로 테노포비어를 전달하기 위한 전구약물입니다.
이런 그 새로 나온 이 전구약물을 가지고 한 임상시험을 해보니까 B형 간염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는 그 효과가 기존에 이미 그 효과와 안전성이 증명이 된 비리어드하고 똑같이 나왔고요. 오히려 간 기능 검사는 베믈리디가 비리어드보다 더, 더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좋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팔 주 동안에 비리어드나 베믈리디나 전부 다 B형 간염 바이러스에 대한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약제내성 돌연변이 바이러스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예, B형 간염을 치료할 때는 강하고 약제내성 돌연변이가 생기지 않는 그런 약을 선택해야 되는데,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비리어드하고 베믈리디가 적당한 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리어드의, 베믈리디의 안전성을 이제 보면은 일반적인 이상 반응은 비리어드하고 차이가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신장에 대한 안전성과 뼈에 대한 안전성을 보았는데요. 신장에 대한 안전성은 비, 베믈리디는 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지지 않았지만 비리어드의 경우에 있어서는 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지는 그러한 경향을 보였고, 골밀도도 베믈리디는 영향이 없었지만 비리어드는 골밀도가 떨어지는 영향을 떨어지는 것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신장과 뼈에 비리어드가 더 안전하다라는 것을, 아니 베믈리디가 더 안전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믈리디는 누구에게나 다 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베믈리디는 초치료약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간염하고 대상성 간경변까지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비대상성 간경변, 예를 들어 복수가 차거나 식도정맥류가 있거나 또는 간성혼수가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베믈리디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간암 환자에서도 베믈리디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신장의 사구체 여과율이 십오 이하로 떨어져 있는 말기 신부전 환자, 그리고 혈액투석을 하는 분들은 베믈리디를 사용할 수 없고, 이러한 경우에는 안전하고 효과가 입증된 비리어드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베믈리디는 항바이러스는 뉴클레오사이드 유사체하고 뉴클레오타이드 유사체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요. 뉴클레오타이드 유사체입니다. 테노포비어인 똑같은 다른 성분의 약제인 비리어드나 지금 말씀드리는 베믈리디 두 가지 모두 다 뉴클레오타이드 유사체입니다. 베믈리디는 기존의 비리어드에 비해서 사이즈가 매우 적고 양량도 비리어드는 삼백 밀리그램이에요. 테노포비어가. 그러나 베믈리디는 이십오 밀리그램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혈중 농도가 낮기 때문에 간세포 내로 들어가는 농도는 같지만 혈중 농도가 낮기 때문에 이것이 제거되는 과정에 있어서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베믈리디가 더 안전한 것이죠.
먹는 방법은 하루 한 알 식사하고 상관없이 투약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비대상성 간경변에 사용할 수가 없고요. 말기 신부전 환자한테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베믈리디 연구인 연구 일공팔 일일공 연구인데요. 팔 년 동안 지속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 대한 이 베믈리디와 비리어드를 비교한 이 연구는요, 매년 효과와 안전성에 대한 자료를 내게 될 것입니다. 비리어드는 임신 시에 사용할 수 있죠. 베믈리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비리어드 수유 중에 사용할 수 없는 것처럼 베믈리디도 수유 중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초치료 약제로 이제 권고되는 약은 비리어드하고 베믈리디 그리고 바라크루드 이 세 가지 약제가 초치료 약제로서 이제 권장이 됩니다. 약제내성 돌연변이 바이러스가 생긴 경우에 있어서는 단독요법으로 베믈리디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라크루드를 사용하다가 베믈리디로 바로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바라크루드에 대한 객관적인 약제 부작용이 있으면 그때는 약제를 베믈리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비대상성 간경변에 사용해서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말기 신부전 환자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비리어드는 십이 세 이상 사용할 수 있지만 베믈리디는 십팔 세 이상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약제를 사용하다 보니까 다약제 내성이 있는 분이 있습니다. 다약제 내성 그러면은 약제가 nucleoside 계열 약물하고 뉴클레오타이드 계열 약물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두 가지 약제 모두의 내성을 가진 경우를 다약제 내성이라고 합니다. 다약제 내성이 생긴 환자들은, 환자들은 현재는 예, 비리어드 단독으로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약제 내성이 생긴 환자들 베믈리디 단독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픽스하고 비리어드를 사용한 경우에 있어서 비리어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베믈리디 단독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다약제 내성으로 아주 강한 약제인 바라크루드 일 밀리그램과 비리어드를 사용한 사람의 경우에 있어서도 비리어드 단독으로 사용하거나 베믈리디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제가 많은 B형 간염 관련한 동영상을 올려놓았습니다. 참고하셔서 이해, 이해의 폭을 넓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새로운 B형 간염 치료제 베믈리디의 제삼 상 임상 연구를 통해서 베믈리디하고 비리어드를 비교했을 때 베믈리디가 비리어드만큼 B형 간염 바이러스를 억제하는데 똑같이 효과적이고 간 기능 검사는 더 개선시키면서 신장 부작용과 그리고 뼈에 대한 부작용이 더 적은 약제라는 것을 입증한 그러한 삼 상 연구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